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67화. 사마리아의 한 마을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다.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실 때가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긴 여행길에 오르기 전 예수님께서는 당신보다 앞서 심부름꾼들을 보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야 할 때가 되었다. 너희는 먼저 가서 내가 머물 곳을 준비해라.
예, 스승님. 본부대로 따르겠습니다.
심부름꾼들은 예수님 일행이 머물 준비를 위해 길을 떠났고 얼마 후 사마리아인들의 마을로 들어섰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위한 따뜻한 환대를 기대했습니다.
저희는 나자렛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분께서 이곳을 지나가실 예정이오니 하룻밤 묵어갈 곳과 음식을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나자렛 예수라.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너희를 맞아들일 수 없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자들은 이 마을에 머물 수 없다.
사마리아인들은 유다인들과 오랜 반목 관계에 있었습니다. 특히 예루살렘을 향하는 유다인 순례자들을 달가워하지 않았기에 그들은 예수님 일행을 매정하게 거부했습니다. 심부름꾼들은 황망한 얼굴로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스승님, 사마리아인들이 저희를 맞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스승님을 거부했습니다.
이 오만하고 무례한 자들을 그냥 두실 수 없습니다.
야고보, 요한, 진정해라.
야고보와 요한은 분노로 이성을 잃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권능으로 사마리아 마을을 벌하고 싶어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그런 제자들을 조용히 꾸짖으셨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그런 마음을 품느냐? 너희는 사람의 아들이 사람들의 목숨을 멸망시키러 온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온 것임을 알지 못하느냐?
스승님, 저희가 어리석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분노를 잠재우시고 다른 마을로 발걸음을 옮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거부하는 이들까지도 심판보다는 용서하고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언제쯤 그분의 넓고 깊은 사랑을 온전히 깨닫게 될까요?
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67화 사마리아의 한 마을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다였습니다.